오늘은 금강경 11장 얻은 것도 없고 말한 것도 없다는 말씀을 나눕니다. 부처님께서 제자 수보리에게 물으셨습니다. 수보리야, 내가 깨달음을 얻었다고 말할 수 있겠느냐? 수보리는 대답했습니다. 부처님, 그렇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어떤 깨달음을 얻으신 것도 아닙니다. 또한 말씀으로 전하신 것도 결국은 고정된 진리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부처님께서 설하신 가르침조차도 집착할 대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 가르침에 이것이 절대적인 진리다 하고 집착한다면 그것은 진리의 본뜻을 놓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생각합니다. 부처님이 말씀하셨으니 무조건 옳다. 이 말씀이 진리니까 다른 건 다 틀렸다. 하지만 금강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조차 집착해서는 안 된다. 그것은 배를 타고 강을 건너는 것과 같습니다. 강을 건넌 뒤에는 배를 버려야 하듯 가르침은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길을 안내하는 이정표일 뿐입니다. 진정한 깨달음은 새로운 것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모든 집착과 착각을 버림으로써 본래부터 있던 지혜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얻은 것도 없고 말한 것도 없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건 내 거야, 이건 내가 이룬 거야 라고 집착할 때 마음은 무겁고 불안해집니다. 하지만 그것을 내려놓을 때 오히려 마음은 자유로워지고 평안해집니다. 금강경 11장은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깨달음이란 멀리서 찾아오는 특별한 것이 아니라 이미 내 안에 있는 자유를 드러내는 일이라는 것을, 그리고 부처님의 말씀조차도 의지하되 집착하지 말라는 깊은 가르침을 전하고 있습니다.